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이 아벨을 실수로 죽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개역개정도 그래서 고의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쳐 죽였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 고의로 살인하는 자, 고살자가 어디에 언급돼요? 민수기 삼십오 장 도피성과 관련해서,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 장 도피성과 관련해서 이 고살자가 언급이 됩니다. 그런데 고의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경우, 죽일 의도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었는데 사람이 죽은 경우, 보지 못하고 돌을 던졌는데 그 돌을 맞고 사람이 죽은 경우는 고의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죽임당한 사람의 가족의 입장에서는 고의 부지 중에 살인한 거 따지지 않고 자기 가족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죽인 원수를 찾아서 원수 갚으려고 쫓아가는 거죠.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그냥 돌 던졌는데 사람이 죽었어요. 그 사람은 이제 도망가는 겁니다. 어디로 도망가요? 도피성으로. 구약에서는 이렇게 악의를 가지고 일부러 사람을 죽이는 경우를 고살자로 보거든요. 근데 구약에서 이 고살자는 어떤 부분의 살인의 행위만 고살자로 보냐면 육체적으로 물리적으로 실제 사람을 죽인 경우. 오늘 우리가 읽어봤지만, 민수기 말씀 읽어봤지만, 마음으로 저 사람 고의로 미워하면 고살자니 죽일지니라는 말이 없죠. 자, 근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마음으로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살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아, 너무 허무맹랑해, 너무 추상적이야 라고 이렇게 여러분이 여기시면 안 되겠죠. 누구 말이 정말 진리, 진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다른 사람 미워해 보셨어요? 안 해보셨어요? 미워해 보셨죠? 그럼 여러분은 살인자예요. 고살자예요. 그냥, 그냥 살인자가 아니라 고살자예요. 그럼 여러분은 민수기 말씀에 의하면 살아날 수 있어요? 없어요? 죽어야 돼요. 살아날 수 없어요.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몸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여기서 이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라는 말이 ἐγώ εἰμι라는 말인데, 우리가 그때 출애굽기 말씀 나눌 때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뉘앙스의 말이에요. 굉장히 권위가 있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가족에게 만약에 나는 너에게 말한다 라고 하면 뭐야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적인 권위가 있는 말이에요. 에고에이미. 나는 너에게 말한다. 자, 너희가 물리적으로 실제로 살인하게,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 너희가 들었다. 근데 나는 너에게 말한다. 하나님이 너에게 말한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 여기서 이 뉘앙스는 형제에게 노하는 것도 살인하는 것이다. 그죠? 네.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자, 이 라가라는 말은 뭐냐 하면 우리말로 하면 어, 그건 심한 말도 아닌데요 라고 할지 모르겠어요. 멍청이, 바보라는 말이에요. 이런 말만 해도 너희 살인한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멍청이라는 말만 해요? 상대방한테? 바보라는 말만 해요? 더 심한 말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말을 우리가 부지중에 하나요? 고의로 하죠. 그러면 아까 드린 말씀처럼 이 예수님의 말씀과 민수기의 말씀으로 비춰본다면 저와 여러분은 모두 고살자, 도피성으로 들어갈 수도 없는 자. 그죠? 근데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도피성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을 고살자로 봐주시지 않는다. 오살자로 봐주시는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상에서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고살자의 범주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요. 여러분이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영적인 차원이든 실질적인 물리적인 차원이든 차원이든 다른 사람들 시기하고 미워하잖아요. 그죠? 네. 그럼 여러분 모두 아벨을 시기해서 쳐 죽이는 가인과 똑같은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 가인과 같은 사람인 거예요. 근데 무슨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있다고 나는 아벨 계열, 저들은 가인 계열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우리 모두 네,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의가 필요한 가인과 같은 안타까운 그런 상황에 처한 자들이라는 거죠. 자, 우리의 지난 삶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너무나 많은 죄를 지으셨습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가 아닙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도 있겠지만 대개가 고의로 지은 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저와 여러분은 모두 고살자입니다. 그 말은 저와 여러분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찌른 분이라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골고다상의 이 십자가의 현장에서 여러분도 예수님을 로마 군병과 함께 찌르셨어요. 여러분이 이것을 부정하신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는 여러분과 관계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현장에서 나를 찌른 자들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들이 부지중에 저를 죽이는 겁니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형, 골고다 형장에서 그를, 그분을 찌, 찌른 이들을 주님께서 오살자로 봐주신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십자가 은혜로 인해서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현장에서 예수님을 찌른 그 행위와 여러분이 관계없다고 하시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는 여러분과 상관이 없는 거죠. 한번 이 예수님께서 자신을 찌른 이들을 오살자로 봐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뽑일세. 네. 자, 계속 창세기 이 초반에 복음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십자가 말씀을 계속 되풀이하게 되죠. 네. 자, 예수님께서 그죠? 자신을 찌른 이들을 뭐라고 봐주시는 거예요? 오살자로. 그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오살자로 봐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창으로 찌른 이들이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해요? 알아요. 고의로 찌른 거잖아요. 그죠? 고의로 죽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의로 그들을 죽인 이들을 부지중에 죽인 이들로 봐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모두 고살자임에도 오살자가 들어갈 수 있는 도피성 안으로 들어가는 은혜를 여러분이 입은 거죠.